No, I'm not usually sentimental. I'm quite the opposite. But you take me to a level so high. Because my tummy's feeling funny. It's just the butterflies. I'm going kinda crazy inside. I wanna believe that it's real. Tell me this is real. You makes me feel how I feel. I can't tell you, baby, what it was. I think I like you just because. The way things been going lately, it probably won't, but it could be amazing. Maybe we could be a thing. Maybe we should be a thing.
It's not a smile that I'm wearing. I'm just an ordinary guy who thinks that life is scary sometimes. But I know it's more than just whatever. I said let's stay together. It's now or never, baby, it's time. Mm, I'm thinking maybe it's something that's real. Tell me that it's real. I would explain why I feel how I feel. I can't tell you, baby, what it was. I think I like you just because. The way things are going lately, it probably won't, but it could be amazing. Maybe we could be a thing. Maybe we should be a thing.
'Cause I like you just because.
Mm.
아쉬워 안녕 good night. 눈 감아도 생각나네. 속삭인 I love you. 그 순간 우리 두 universe.
은미 언니, 나 기억해줘. 지온이야. <laughs> 축하해주러 왔어. 어, 나 어떻게 놀 것 같아. 언니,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. 아, 아, 못하겠어. 고생 많았고, 앞으로, 어, 좋은 남편분이랑 행복하게 바랄게. 송파구 사니까 자주자주 보자.
I love you. 그 순간 우리 두 universe. 눈치를 보다가 조금 더 같이 있어줄래? 말하고 싶어 내게 진짜 널 좋아.
그러게. 축하하고 축하하고
장난!
우리 진짜 지금까지 어 짧지 길지만 그래도 짧은 너무 행복했고 잘 살아야 돼. 알았지? 화이팅!
아무 말도 없이 널 바라보는 중 이제 많은 이야기를 안 해도 서로를 아니까. 내 곁에 없을 때 널
언니 아직 하면 안 돼? 어. 하고 있어? 빨리. 언니 너무 더워. 은미 언니 너무 결혼 축하하고 어, 이렇게 같이 준비하고 파티도 하고 <laughs> 언니 다시 하겠어. 은미 언니 결혼 축하해. 어, 우리 모인 지도 벌써 이렇게 사 년인데 <laughs> 언니가 먼저 결혼하게 돼서 너무 축하하고 이렇게 같이 축하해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언니 결혼하고 연락도 많이 하고 우리랑 많이 놀아줘야 돼.
어디선가 나타나 안아줘 더 말해줘. 쉬워요 말하면 쉬워요. 널 사랑
언니, 어, 못했다.
너 언니가 아빠 같은 게 나 그거 웃기게 나오고 따라간다.
언니 있잖아. 내가 아는 언니 중에 언니가 제일 예뻐. 제일 예쁜 신부가 될 거야. 평생 행복하게 살아. 안녕.
Get a galaxy. 쉬워요 말해서 행복하니까. I love you. 너랑 걷다 보면.
어.
은미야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살아. 앞으로 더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어. 사랑해.
쉬워져 미소를 볼 때면 beautiful 인생 아 깜깜한 밤 지난 이 곁은 눈부셔.
아직 잠깐만. 언니가 먼저 결혼하게 돼서 너무 신기하고 어, 너무 축하하고 같이 노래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언니가 너무 잘해줘서 음... 어디로 가야 되지?
여기를 보세요.
언니 행복했으면 좋겠어. 잘 살아.
그댈 차요. 아무 말도 없이 널 바라보는 중 이제 많은 이야기를 안 해도 서로를 아니까 내 곁에
시작할게. 어, 은미 언니, 나 채영이야. 결혼 너무 축하하고. 아, 다시 할래. 다시. 은미 언니 결혼 많이 많이 축하해. 언니의 기쁜 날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. 결혼 축하해요.
어디선가 나타나 안아줘 더 말해줘. 쉬워요 말하면 쉬워요. 널 사랑해. We got a galaxy.
언니, 언니는 천사 같은 마음씨를 가지고 있어. <laughs> 빈말하는 거 아니고 진짜 언니는 내가 본 사람들 중에 약간 좀 순수하면서 그런 게 있는데 언니가 결혼해서도 더 순수하게 그런 걸 유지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. 사랑해. 우리 결혼해서도 우리 자주 만나. <laughs>
말해서 행복하니까 I love you.
은미 언니 축하해. 언니는 참 내가 지금까지 세상에서 본 사람 중에 제일 뭔가 순수하고 착한 사람 같아. 그래서 더 언니가 더 맑고 좋은 세상에서 잘 결혼 생활했으면 좋겠어. 언니 축하해.
행복하니까.
더 기다리지 마요. 느낀 이 순간 말해줘요. 쉬워요. 말하면 쉬워요. 널 사랑해. We got a galaxy. 쉬워요. 말해서 행복하니까. I love you.
이거 엄청 예쁘다.